그러니까 되게 힘든 거야. 지키가. 아이 귀여워.
찢어지겠구만.
좀 다르지 얼굴이. 더 이쁜데 지금. 화면빨이 안 받아.
방구겠어?
방귀 저거 드린 거지 과자.
어? 가자, 가자. 몇 개 가져.
거기 과자 꺼내놓은 거 갖고 가셔서 드시라고.
응. 아,
이거 아 이게 다야?
새,
아 이거
예.
새로 나온 과자라 맛, 맛은 모르겠어요.
어 이거 이거 이게 다야?
음,
여덟 개가 다야?
어.
먹고 잤어요.
아니, 가져가세요.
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. 세 개 드시고
차에, 차에 오래 가시는데.
어.
음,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한참 가셔야겠네.
응.
이렇게 가면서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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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